얼굴이 겁나게 빨갛네요. 이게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아, 그 뭐냐, 덱 밑에 보고 그거 말씀이 하시는 거죠? 저도 아까 그 TCG 갤러리 들어갔다가 막 불타고 있길래 <laughs> 깜짝 놀랐음. 그러면 이제 파괴 장인은 내가 되는 건가? <laughs> 이제 그 자리, 어? 내가 먹어? 언체인드 창도? 먹어 한번? 아! 네, 컷! 죽어! 빡! 오, 제대로 된 그게 있는데?
일적과 웨이브를 세트한 뒤 차례를 넘깁니다.
오, 쉣! 오, 진짜네? 오, 좀 노골적이긴 하네. 아, 이건가 보다. <laughs> 잠깐만. 오, 진짜네? 우라라, 사라마 효과 쓰고 우라라 세트. 하하, 이거 맞나, 이거. 허허. 근데 심지어 상대패 디나이얼가이 디아볼릭가이 잡고 있는데요? 이거 뭐임? <laughs> 이거 조작한 거 아니야, deck top? 아니, 디나이얼 디아, 예, 뭐, 예, 그렇네요. <laughs> 아, 이제 저도 이제 할 말이 양심 고백을 하자면, 실제로 저도 이제 이렇게 6장을, 패 6장, 뭐야, 진짜 6장이네? 패 이렇게 6장을 잡고, 이제 2장을 이렇게 겹쳐서 5장인 것처럼 보이게 했었다. 누가 봐도 5장이죠? 하지만, 이제 뒤에 숨어있는, 짜라란. <laughs> 이렇게 한 적이 좀 많았다. 미안하다! 동서가 미안하다! 이기고 싶었어. 어? 너도 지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 네, 메나레 카드를 이제 예를 들어 이제 메나레에 이제 상대가 보통 이제 드로우나 어떤 덱을 건드리는 행위를 하기 전에 상대방한테 이렇게 덱을 주면서 셔플해달라고 하거든요. 셔플해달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상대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셔플을 해서 줘야 되는데 가져올 때 이러고 가져와서 어? 너 덱 밑에 스프리건즈 캡틴 사르가스구나. 이런 쓰레기 카드를 쓰다니 넌 죽었다. 이러면서 이제 어머 뭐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메르피 마미 같은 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셔플을 해가지고 이제 셔플을 해서 이렇게 덱 밑을 deck top을 이렇게 메르피 마미로 바꿔버리는 <laughs> <laughs> 그런 엄청난 기술을 썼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 deck top을 이제 대사의 골드 골곤다로 바꿀 수 있거든요. 아니, 상대 프텍을 알면은 상대 deck top에 내가 원하는 카드 넣을 수도 있는 거 아님? 다시 대사의 골드 골곤다가 나오고요. 이번엔 스프리건즈 브릿지, 아니 에스폴스 브릿지헤드로 바꿀 수 있고요. 이렇게 앞만 열심히 섞어도 에스포스 이제 <laughs> 브릿지헤드로 만들 수 있다. 사실 저도 이런 거 가능하거든요. 어렸을 때 이제 살짝 마술교실 이런 걸 다녔기 때문에. <laughs> 그쵸? 덱 하나에 10만원에서 15만원 선에서 무조건 맞추니까. 어허, 아닙니다. 마지막에 아제우스 던!